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겨우내 잘 견디고 버텨온 나무에 물이 오르고 생명의 새순 몽우리들이 마디마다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힘겨운 시간을 견디고 다시 세상으로 나오는 새순을 보며 창조의 위대함과 하나님의 아름다운 손길을 느낍니다. 죽은 것 같았던 겨울의 시간이 지나고 다시 생명의 기운으로 움트는 나무들처럼 우리의 삶도 새롭게 생명의 기운으로 솟아오르길 원합니다. 코로나로 움츠렸던 삼 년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모두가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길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도 봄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의 기운을 가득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라는 오늘 찬송의 고백처럼 저희의 겨울은 구주와 함께 다시 살아나기 위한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영광의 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작은 일에도 믿음이 실족하여 넘어지곤 하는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무거운 근심에 짓눌릴 때에는 감당 못할 깊은 걱정으로 스스로 깊이 빠져들고 마는 어리석은 우리들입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에 친히 오셔서 함께 하사 우리의 눈물 닦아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속히 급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질병을 고치시는 주님, 오늘도 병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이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못된 병들로부터 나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중요한 시술을 앞두는 대장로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대장암으로 일 년 반째 투병 중이었는데 현재는 주변으로 암이 많이 전이되어 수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스턴트 시술을 오늘 시도합니다. 하나님 능력의 손을 펼치시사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의료진의 진단과 모든 시술의 과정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바른 판단과 적절한 시술로 의학적으로 놀라운 결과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기도하는 가족들에게도 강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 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며 여러 지역에서 큰 가뭄의 피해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울진에서 발생했던 큰 산불로 많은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었고 아직도 그 현장이 제대로 복구되지 못한 상황인데 또다시 합천 지역에서 산불이 나서 많은 지역 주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합천의 지역 주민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건조한 바람을 멈추시어 산불의 확산을 막아주시고 적절한 소방당국의 대응과 지역 주민들의 대처로 화재가 잘 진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긴 가뭄으로 농업용수의 부족 현상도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 하늘의 문을 여시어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온 대지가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의 비로 촉촉히 적셔지게 하시고 물의 부족 현상도 잘 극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드리워진 이단들의 폐해가 이만저만이 아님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걱정하며 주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이단과 사이비 종교와 교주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며 수많은 순진한 성도들을 미혹하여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고 있사오니 주님 속히 이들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사회를 어지럽히고 사람들을 현혹하여 죽음의 길로 인도하며 자신들의 사리 사욕을 채우는 이단 종파들의 허상이 숨김없이 드러나게 하시고 그들의 욕심과 거짓이 온 세상에서 확실하게 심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해를 입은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들이 바른 믿음의 길, 생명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시옵소서. 이들을 포기하지 마시옵고 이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러한 때에 우리 소망교회와 한국교회들이 더욱 바른 길로 나아가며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치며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곳곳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참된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온 천하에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소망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화요조찬과 성인성서연구 개강을 시작으로 올해 상반기 일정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려웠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고 지금의 회복에 감사하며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을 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개강하는 실버 선교회 금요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삼 개월여 만에 다시 모이는 샬롬 갈렙부 회원들 가운데 함께 하시어 오늘의 첫 예배가 더욱 은혜 풍성한 예배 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 갈급했던 모든 심령들이 체험을 받게 하시고 또한 예배 후 교우들과 나누는 기쁨의 교제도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오전에는 여전도회가 연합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실행위원회가 일박으로 소망수양관에서 수련회를 갖습니다. 하나님, 이번 수련회가 영적 재무장의 복된 시간이 되게 하시고 모두가 친밀한 교제로 나아가는 그리고 하나가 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 통하여 역사하시는 주님 보고 배우며 더욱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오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닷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예, 앞서 어, 그 헤롯의 잔치 그리고 예수의 잔치, 이 두 잔치가 비교되면서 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살고 있는 백성들을 향하여 긍휼함을 베푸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하늘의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잘 나타났습니다. 아, 그 잔치는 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잔치임에도 불구하고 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작은 것, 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라고 하는 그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주님의 축복을 받고 그리고 이어지는 나눔의 과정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먹고 또 즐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편 그 헤롯의 잔치는 그 안에서 사람이 죽어나가고 욕망이 그리고 들끓고 있고 그리고 정치적인 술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는데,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잔치는 정말 그 가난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러나 한 끼를 먹는 그것이 기쁨이었고 그리고 그 하루가 즐거운 그런 아마 그런 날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잔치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잔치는 하늘로부터 오는 잔치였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앞으로 예수님께서 세우실 성찬의 그, 그 모습을 이곳에서 이미 보여주셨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성찬 그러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행하셨던 그것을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하죠. 물론 거기서부터 유래가 됐고 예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그런 부분이 바로 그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지막 만찬을 예수님의 그 성찬의 기원으로 많이 봅니다. 그 당연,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시면 끊임없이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아, 그리고 또 베풀어 주시는 그런 잔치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가난한 자들과도 함께 드셨고 죄인과도 함께 드셨고요. 아, 그리고 또 오늘처럼 이번처럼 오천 명을 먹이시는 광야에서 식사를 함께 하시기도 하셨고 또 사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여주셨고 많은 식사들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던 수많은 식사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을 뿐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과 죄인들과 여인들과 그리고 이렇게 광야에서 함께 하셨던 이 수많은 식사들을 함께 기억하는 것이다. 그 마지막 정점에 바로 마지막 만찬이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보았던 오천 명을 먹이시는 이 식사의 기적은 이미 주님의 식탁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식탁의 출발입니다. 또 다른 주님의 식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찬이 베풀어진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잔치, 욕망으로 가득 찬 잔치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어지시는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오는 하늘나라의 잔치, 이 두 잔치가 서로 부딪히고 있고 또 비교되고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천여 명을 먹이시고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는 이제 어, 재촉하셔서 어, 이제 움직이시게 되는데요. 이동을 하시게 되는데 그 이동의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을 읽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자, 지금 이 예수님과 제자들은 바다를 이렇게 배경으로 두고, 그리고 그 앞에 놓여있는 아마 해변가, 그리고 또 이어지는 산지, 이런 곳에 사람들이 몰려 있었을 것 같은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언하시고 또 오천 명을 먹이셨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재촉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재촉하다라는 이 표현은 강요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계속 명령하시고 또 그것을 그렇게 힘으로 어떻게 보면 강요하시면서 꼭 그렇게 하도록 이렇게 밀어붙이셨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러려고 했을 가능성은 별로 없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지금 재촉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의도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배를 타고 건너편 벳새다로 가라. 내가 이 여기 있는 분들과 함께 이제 이분들을 다 보내고 나는 알아서 가겠다. 아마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것 같아요. 아마 의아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벳새다로 오셨다는 말인가. 물론 가까운 동네인 것 같긴 한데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잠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갈 테니까 아마 너희들 먼저 가 있어라. 아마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여기서 재촉하셨다, 강요하셨다, 이렇게 꼭 되도록 아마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떼어 보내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의도가 이미 자, 어, 어느 정도 암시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의도는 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예수님이 좀 혼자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그런 의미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큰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하나님과의 관계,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어, 기도하시는 시간, 그것을 얻기를 원하셨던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제자들을 따로 떼어 보내셔서 주님이 없는, 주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그 시간을 보내게 하시는 그런 의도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의도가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나타나는데요. 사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은 이제 무리와 작별하시고 또 제자들은 벳새다로 배를 타고 가도록 하신 다음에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다. 어느 산인지는 모르지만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시거나 큰 능력을 베푸신 다음에 항상 기도하러 한적한 곳으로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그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마가복음에 그런 기록들이 꽤 있는데요. 이, 이 말씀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는 것이 물론 예수님의 능력으로 베푸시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 능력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온다는 겁니까? 하늘, 하나님, 하나님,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보다 더 분명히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내 능력으로 내가 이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능력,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능력 가운데서 내가 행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다 더 분명히 하는 것이고, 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목적, 내가 왜 이 땅에 왔는가, 이, 자, 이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실히 하는 그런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뭔가 좀 큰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뭔가 좀 대단한 일이 일어나면 자랑하기 바쁘고 또 자칫하면 자기 영광으로 둘러싸이기 쉽고 그러다 보면 마치 내가 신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빠질 때가 꽤나 있습니다. 요즘에 뭐 이단들이 많이 지금 많이 또 밝혀지고 있고 또 이것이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하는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 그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을 것 같은데 처음에는 뭐 열심히 믿는 한 그런 사람으로 또는 성도로서 또 목회자로 그렇게 아마 출발을 했을 것 같은데 영광을 또 얻고 또 영광을 얻다 보면 마치 자기가 신이 된 것 같고 내가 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착각이 일어나고 혼란이 일어나고 그리고 나서는 완전히 자기 확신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죠. 여기도 예수님께서는 지금 능력을 베푸신 다음에 오천 명이나 먹이시고 남자만, 이거 자랑거리 아닙니까? 이거 어디 가서 좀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이런 일이 일어났다. 아, 이런 일이 좀 번져나가고 참 인기가 있고 뭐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내가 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하는 이런 영광스러운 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에서 다시 한번 정, 다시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는, 그리고 원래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 영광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 높이 올라갈 때 더 기도해야 된다. 아, 우리가 자칫 무너질 수 있는 그 명예가 나를 무너뜨릴 수 있고요. 성공이 나를 무너뜨릴 수 있는데 그럴 때일수록 내가 누구인가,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항상 어, 좌표를 찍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모습을 우리에게 모범적으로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의 또 두 번째 의도가 사십칠 절에 나타나죠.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고, 그리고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고 벳새다로 이제 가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날이 저물었는데 배가 바다 가운데 있습니다. 곧 갈 것 같았던 그 거리였던 것 같은데 도리어 그곳에서 이제 문제를 만나죠. 사십팔 절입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바람이 거슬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 여정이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갑자기 폭풍이 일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자기 마음대로 이제 그, 그 노를 저을 수가 없고 방향을 잡을 수가 없는 상, 상황이었습니다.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다. 그 인생의 자리에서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하고도 비슷한데, 바람이 거스르고 있고, 그리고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리고 홀로 있는 것 같고 예수님이 계시는 것 같았는데 지금 예수님은 지금 저 무태 계시고 나는 지금 물에 있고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어두운 밤이고요. 사경쯤 되었습니다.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의 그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새벽까지도 그가, 그들이 목적한 지역에 도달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들이 쉽게 갈 수 있었을 거리였을 텐데 그곳에서 이르지 못하고 그곳에서 계속 지금 헤매고 있고 노를 젓고 있는 두려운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지금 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나가려고 하셨다. 이 말이 좀 이게 무슨 말인가 도대체. 그래서 이게 갑자기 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오셨으면 그냥 바로 오셔야지 왜 지나가시는가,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 성경을 보면 모세 이야기에 그 또 열왕기의 상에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모세 이야기에 보면 모세가 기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그 저 금송아지를 만든 다음에 모세가 이제 기도를 하고 하나님과 다시 이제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그 모세가 탄원하는 내용이 나오죠. 어, 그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어, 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인데요. 삼십삼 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너는 내 영광을 볼 수 없다. 내 얼굴을 볼 수 없다. 너는 내 등을 볼 것이다. 내가 네 앞을 지나갈 것인데 너는 내, 앞, 내 영광을 볼 수 없고 너는 내 등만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삼십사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제 그 지나가시면서 어, 나는 어, 그 여호와라 하는 말씀을 하면서 어, 나는 이제 인, 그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한 나의 하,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모세에게 그 두 번째 돌판을 새겨주실 때 말씀하시는데, 그때도 나타나셔서 그 자리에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나가시면서 말씀을 이제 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광의 그 본체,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주님께서 여호와께서 어, 그 안에서 직접 맞대면하지 않게 하시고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의 현존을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들이 성경의 구약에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지금 오늘 예수님께서 바다 위에서 지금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 이 제자들인데, 물론 늘 만나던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하나님, 예수님이 바로 그 하나님이시다.
아, 그 하나님이시다. 모세가 만났던 그 하나님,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던 그 하나님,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이어서 감히 그의 얼굴조차도 보지 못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성육하셔서 지금 이 자리에 오셨고 너희들과 만나고 계시다 라는 사실을 지금 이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바로, 아, 바로 그분이시다. 그래서 위에 오시면 오십 절 보시면 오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여기서 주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나다. 에고 에미가 나옵니다. 나다 라고 하는, 어, 내가 바로 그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십니다. 안심하라 라고 하는 말씀과 더불어서 여호와의 현존, 하나님의 현존, 모세가 만났던 하나님의 현존, 바로 그 하나님의 현존을 지금 보여주시면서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십구 절에 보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았죠. 그리고 그들이, 제자들이 유령인가? 물론 당연히 그랬겠죠. 예수님께서 지금 바다를 밟고 오십니다. 인간으로선 도저히 밟을 수 없는 그 바다를 밟고 오시는데, 마치 그것을 밟고 그것을 지배하고 오시듯이, 온 세상을 지배하고 오시듯이 바다를 밟고 오시는데, 사람들 눈에 보기에는 유령인 것처럼 보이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지나가시려던 듯 말씀하시면서 나다, 내가 바로 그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현존, 그 하나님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에 주님께서 오르시자 바람이 그치고 제자들이 심히 놀랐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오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떡을 떼실 때 이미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현존을 보여주셨죠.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이 그냥 일어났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그들은 배를 타고 오면서 이런 생각했겠죠. 처음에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였는데 여기저기서 먹을 것들이 나오면서 다 먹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저 그냥 믿기지 않은 이야기였지만 그러나 어, 자연스럽게 우리가 먹게 됐나 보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거기서 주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은 뭡니까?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기적을 통해서 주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했던 것은 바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였던 바로 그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신 건데 그 의미를 몰랐다는 겁니다. 모세, 모세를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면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이 배고프지 않게 하시고 주리지 않게 하시면서 먹이셨는데 그 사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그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기적을 보여주심으로써 광야에서 먹이셨던 하나님의 현존이 여기 드러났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 사실을 사실은 이스라엘 이 제자들이 제대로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바다 위로 가게 하시고, 그리고 마치 모세가 만났던 그 경험을 다시 경험하게 하시면서, 아, 나다. 바로 내가 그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났던, 광야에서 만났던, 시내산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나다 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왜 이렇게 이 뒤에 붙을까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는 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시면서 하나의 이런 세팅을 만드셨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이야기의 흐름을 쭉 우리가 봤는데요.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가서 말씀을 전하고 기적을 베풀고 그리고 또 병자들을 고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이에 뭐가 끼어 있습니까? 헤롯의 잔치. 아, 정말 대단한 사람 세례 요한도 그냥 그저 정치의 제물로 사라져버리는, 그리고 놀이개감으로 사라져버리는 그런 엄연한 현, 이, 이, 이 세상의 현실. 하나님의 역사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지만 그것의 에이전트라고 할 수 있었던 세례 요한이 무참하게 죽, 죽게 되는 이야기의 흐름. 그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너희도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암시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그렇게 되실 것이 이곳에서 암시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나라의 잔치를 베풀어 주시고 풍족하게 먹게 되는 현실을 이제 하나님의 그 임재의 현장을 또다시 펼쳐 보여주셨습니다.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힘을 내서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을 따로 떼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다 위에 홀로 두게 하시죠. 자, 이제는 어떤 겁니까? 이게 무슨 교육 현장입니까? 예수님이 없다고 느껴질 그때, 내가 없다고 느껴질 때 너희들이 어떨 것이냐? 이제 너희들을 그냥 놓아두고 이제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우편에 앉아서 너희들을 보고 있을 때 너희들은 어떤, 어떻게 이 세상 풍파를 이겨나갈 것이냐? 이것을 지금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자들에게 지금 훈련을, 훈련을 시켜가시는 과정입니다. 자, 너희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내가 없는 그 순간이 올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나를 믿어야 된다. 내가 그다. 내가 너에게 달려올 것이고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폭풍 속에서도 밤, 밤늦은 그곳에서도 그리고 또 바다 가운데서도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는, 안심하라 라고 하는 말씀. 이 말씀은 너희가 죽지 않게 하겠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죽음을 넘어서서, 그리고 너희가 가난하지 않게 해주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가난을 넘어서서 영원한 것, 하늘나라의 것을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말씀 붙잡고 또 희망을 가지고 이 척박한 세상 속에서 주님 붙잡고 함께 함께 살아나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